아니 이거 오늘 혹시 하실 분 있나요? 혹시 팔만 구천 원 이거? 신규패키지? 형 내가 저번 주에 해봤잖아 형. 그냥 잘 뜨는 게 좋아. 자, 첫 번째 분 한번 갈게요 바로. 이게 근데 진짜 극과 극이. 아까 봤죠 여러분들? 사조짜리가 뜨는 거 봤잖아. 완전 극과 극이야. 첫 번째! 자, 갑니다. 첫 번째 브라질. 아, 이거 호카하면 십 조 대일 텐데? 십삼 조! 이거 잘 뜬 거야 여러분들. 이거는 요 정도 not bad. 어, 십오 조 이상 가면 잘 뜬 거고. 팔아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경리요. 십삼 조 일단 십삼 조. 자, 두 번째 분은 갑니다. 자, 우리 선배 형님. 정확히 딱 팔천구백 에프씨 딱 정확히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 호카. 두 번째는 어? 에렌? 이거 이득 주인공 세브 체코가 제가 알기로는 십육 조인가 십칠 조야. 어, 십오 조. 거의 약 이만 배. 어, 우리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만 팔천 배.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우리 주인, 세 번째 주인공, 어, 아직 마감 안 됐습니다. 어? 지알류? 스페인의 공밈에 잠깐만 누구야? 어? 죄송합니다. 팔사팔. 아. 자, 네 번째 주인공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형님. 지알류? 브라질에 잠깐만. 아, 잠깐만. 카세미루면 이게 오! 잘 떴어, 주인공. 십육 조 칠천원 일, 일, 요! 두, 이만 배. 이건 이만 배야. 일육칠. 오! 어, 이거 이만 배지. 어, 하나 사면 되죠, 형님. 자, 우리 주인공 진짜 이럴 때 엘이 금 한 번만, 제발. 오? 잠깐만, 잉글랜드면 반스? 어, 어. 아, 잘 팔리긴 해요, 지금. 근데 이제 이거는 그냥 떴다 해요, 주인분. 아, 근데 이게 십 조는 그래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자, 이분은 세 장입니다. 근데 세 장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세 번째 선수로 한다고 합니다. 예. 일단 첫 번째 잘 떠야 돼. 일단 우리가 다 잘 뜨긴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오, 챔스 독일의 잠깐만 누구세요?
어? 아, 근데 이게 이분이 세 번째 걸로 한다 해가지고 이게. 하... 지알류? 잠깐만, 둠프리스가 몇 방? 십 조. 잠깐만, 자, 이제, 이제 여기 마지막 마지막. 시우! 프랑스! 어? 테오바라 얼마야? 아! 어, 진짜 너무 안 떴네. 아니, 이게, 아니 우리 앞에서 좀 잘 떴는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안 뜨지? 죄송합니다. 아니 갑자기 이상해졌어. 이분이 진짜 꼴찌야. 아니 진짜. 자, 갑니다. 우리 주인분 하도크 대한민국의 주인분 선 십카. 오! 아, 주인분 근데 십일 조면 not bad, not bad. 어, 십일 조면 우리가 지금 그 까는 거 이게 하나로 깠을 때 하면 어, not bad, not bad. 백구. 아, 이런 거 다 십 깠었으면 딱 좋은데. 미피 별론가요, 형님? 저 우리 칠 분? 어? 아, 잠깐만, 이 피면 좀 아쉬운데? 이 피면 잠깐만, 레버쿠젠의 호프만. 아, 이제 이거는 그냥 떴다 떴다. 어, 이거는 그냥 not bad. 어, 떴다. 아, 십 조가 원래 그냥 떴, 떴다 떴다. 어, 십 조 천억. 가자 가자. 우리 칠 분. 여기서 이 피 안돼. 잠깐만, 이 피 안돼. 잉글랜드 누구야? 아니 잠깐만. 오! 고든! 앤서니 고든 십오 조 주입 잘 떴어요. 이거는 잘 떴지. 어, 이 피 십오 조 팔천억이면 오, 이거 잘 떴어, 주입분. 이거는 이거는 어, 상위권. 자, 그 다음 또 바로 갑니다. 예. 어, 여기서 떴어, 호날두가. 가자, 제발! 유티 브라질에. 잠깐만, 이거는 브레메르면 비쌀 텐데. 십사조 삼천억. 아주 좋아요. 또 열한 번째입니다. 벌써 열한 번째 여러분들. 이십 조짜리가 안 뜨네. 근데 아까 이십 조짜리 또 떴는데 날 많이 까선 건가? 저번 주에는 한 삼십 조 이렇게 뜨는 적도 있어. 밖에서 개봉하자. 밖에서 이거랑 묶어가지고 공식 경기 팩이랑 같이 묶어서 개봉. 한번 요렇게 한번 가보자.
지알유. 잠깐만, 네드베드 아닌가? 얼마지 네드베드는? 십일조. 요거는 우리 주인분 그냥 떴다. 어, not bad. 네, 이거 진짜. 어? 그 다음 또 가겠습니다. 자, 가보자. 시우. 네덜란드 설마 공격수 반바? 십팔 조 클라이베르트. 야, 이거는 주인분 엄청난 이득. 제일 일 등, 일 등. 십팔 조 팔천원. 팔천원. 아, 이거 받아가지고 주인분. 오케이. 자, 이거 받아서 요거 한 다음에 이번 밖에서 바로 가. 밖에서 바로 가, 주인분. 제발 한 번만. 챔스. 오, 잠깐만. 이 형님 좀 비싸지 않나 그래도? 소보슬라이? 아, 뭐야? 예? 어? 야, 소보슬라이 왜 이렇게 사셨지? 이게? 리버풀 그건데? 어? 죄송합니다. 종류로 해가지고 이게. 아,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 자, 그 다음 갑니다. 가보자. 가자 가자. 이제 진짜 한 번만 십 강이라도 떠주세요. 십 강 한 번만. 십 강. 아, 또 이피야. 아, 왜요? 이피 진짜 맨유 호일로 아닌가? 오! 아, 뭐야, 잘 떴네. 오. 야, 지금 잘 떴어 호일룬. 음, 역시 맨유 버프 십사조 구천억. 어, 이거 나쁘지 않지. 이거 잘 떴지. 이거 잘 떴지. 어, 제가 봤을 때 밖에서 바로 가는 게 잘 뜨는 것 같아. 자, 가자. 시우 네덜란드? 요거는 지금 뭐 누가 봐도 클라이베르트 십팔조 팔천억. 정확하죠? 축하드립니다. 바로 나가. 이 주인분은 일 등이야 지금. 여기 떴잖아 아까 이거. 아, 바로 일 등. 오, 밖에서 가는 게 잘 뜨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자, 지금 갑니다. 밖에서 가. 바로 가. 밖에서 바로 가. 밖에서 바로 가. 잉글랜드? 잠깐만, 잉글랜드 고민 누구지? 십 조. 음, 이거는 주입을 그냥 떴다. 아, 십 조면 제라드. 갑자기 대박이 안 뜨는데 이제? 뭐? 아, 일 등 확 올라갔다 또 내려갔네. 안 뜬 건 아니야 이게. 어. 가자.
자, 요거 한번 가보자. 챔스 브라질 마르키뉴스 비싼데 챔스 코인 아니야? 그렇지. 일 등 십구조 이천억. 가격이 올라갔어 마르키뉴스가. 어? 십구조 이천억. 이거 일 등이지 바로. 어, 지금 축하드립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묶어서 한번 갈게요. 묶어서 가자. 출발 묶어서. 이피 잉글랜드 고든 십오조 이득 칠 분 끝. 아, 이거는 이득이. 자, 위에 아까 어 나머지 짤짤이도 괜찮네. 어 고든이 아까 저기 썼기 때문에 아 가격 갱신됐다. 이분은 어 이번은 좀 가격 갱신됐네. 삼천원. 어 좀 내려갔네. 아 이거 잘 떴지 이거는. 자, 그 다음 갑니다. 이번엔 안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우리 제발 제발 이십조 이상 한 번만. 이십조 이상. 유티. 잠깐만, 잉글랜드 유티 윙이면 누구지? 와! 와 사십조! 예? 어, 제일 뻔한데? 지금? 아 잠깐만, 이거 팔만 원으로 얘기를 하면 오만 배, 오만 배! 사이칠 축하드립니다, 지금. 사이칠. 오, 이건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 사이칠. 이거 잘 팔리지, 조콜은. 어, 잘 팔려. 야, 일단은 지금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자, 우리 지금 바로 가자. 유티! 에투맨 비싸지 않아요? 유티 에투? 오, 이십일조 육천억. 에투 비싸지, 유티. 에투가 성능인데. 오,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뜨지 갑자기? 어, 아주 좋아요. 잘 뜨고 아주 좋아요. 이 등이야 주인분. 아, 오케이. 자, 사면 되죠, 주인분 이거. 오케이. 지금 나 지금 라인 좋다. 나 지금 라인 좋아. 디씨 디씨 알라바 얼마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그래도 한 십조. 아, 십조. 그냥 딱 십조네. 아, 이거는 그냥 딱 떴다. 어, 떴나 진짜 갑자기? 설마 오늘도 뜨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기서 뜨신 거야 호날두가. 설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지알유? 오, 이거 아칸지는 좀 내가 봤을 때 하위권인데? 어! 장가영은 내가 봤을 때 이제 호날두가 뽑아가지고 이번 주 안 주는 거야 이제. 죄송합니다. 네.
자, 가자! 자, 우리 주입부 가보자. 넘버 세븐 한 번만. 이피? 독일의 이거는 호프마 형님 아닌가? 딩크치, 어? 딩크치 형님에게 잠깐만 이게 어. 아, 이거는 좀 어. 죄송합니다. 십 조로 갔어야 되는데 구조 오천. 아, 딩크치. 지금 그러면 잠깐만 맡기신 분들 먼저 깔게요, 여러분들. 카드팩 두 개. 선수 한 번만 제발. 저 이럴 때 선수 하나 살짝 왔다. 디씨 독일의 로이스 십구 조 게이득. 그 밑에 아 서버, 아 서버는 좀 안, 지금 서버는 좀 안 떴지만 그래도 로이스가 십구 조라서 이거는 이건 괜찮은 거야. 어. 자, 그 다음 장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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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묶어가지고 제발 우리 집 한 번만 이십 조 이상, 이십 조 이상. 어? 램. 잠깐만, 램 지단 요즘 얼마야 여러분? 램 지단 너무 오랜만인데? 십일 조. 야, 지단이 이거 너무 옛날 시즌인가 이제? 여러분들? 램 지단이면? 이거는 주입이 약간 좀 그 약간 떴다. 아, 떴다 느낌. 아, 대박까지는 아니고. 예. 요 정도 뜬 것 같아 여러분들. 어, 깠을 때 확실히 첫날에가 그래도 빠, 그 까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이제 팔 조 뜨는 분들이 좀 이제 팔 조가 좀 안 뜨는 거. 팔 조. 근데 아까 제가 앞에서 제 거 분기기 했을 때는 사 조도 뜬 적 있거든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십 조 이상만 뜨는 팩이다 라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십 조 이상.